예, 안녕하세요. 산골자유농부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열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 자두 농장에도 열과가 드디어 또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몇 개씩 따내고 다 내려놓고 또 떨어지는 것도 있고 한데 돌아다녀 보면 계속 눈에 보입니다. 지금 지난번에 한 일주일가량 연달아 비가 계속 질퍽질퍽 왔죠. 왔는데다가 며칠간 해가 또 반짝반짝 해가 떴다가 뜨거웠다가 또 어제 저녁에 비가 여기 또 밤새 왔습니다. 이러니까 열과가 더 생깁니다. 비가 왔다가 날이 뜨거웠다가 왔다 갔다 날씨가 이런 식으로 되면은 열과가 더 생깁니다. 이 열과는 첫 번째 왜 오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열과는 날이 뜨겁다가 과일이 익을 적에 열과가 옵니다. 과일이 안 익을 적에는 열과가 안 옵니다. 과일이 익을 적에 열과가 날이 뜨겁다가 갑자기 비가 오거나 하면은 수분을 나무가 너무 빨리 급하게, 날이 뜨거워 가지고 비가 계속 안 오고 나무가 이제 목말라 있는 데다가 비가 갑자기 오면은 나무들이 수분을 갑자기 너무 많이 확 빨아들이니까 빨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리고 그렇게 빨아들이니까 갑자기 과일들이 익을 때 되면 세포조직 분열 현상이 일어납니다. 세포조직 분열 현상이 갑자기 모든 과일은 익을 때 과가 커지거든요. 그러면서 세포조직 분열이 당연히 일어나는데 그러면서 확 터져요, 이거에. 예, 즉 쉽게 말해서 사람들도 이제 밥을 너무 많이 먹고 하면은 그 배가 불러오고 그 다음에 또 살이 찌는 과정에서 너무 비대하면은 사람들도 살이 터지잖아요. 사람들도 살 터지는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똑같습니다. 과일도 너무 수분을 많이 갑자기 수분을 빨아들이면 이렇게 터져요. 그러면 열과 오는 거는 이제 어떻게 방지를 하느냐? 이거는요, 열과는 그 과일이 이제 성장하면서부터 커가면서부터도 과일을 칼슘제를 좀 이렇게 골고루 자주 좀 이렇게 뿌려줘야 됩니다. 저희 추희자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참고로 이 자두는 도담입니다. 저희는 아직 도담이 아직 따질 않고 이렇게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깔도 잘 나고 있고 색깔이. 예, 그런데 지금 참고로 이 자두는 도담이고요. 도담이 지금 바짝 익어가면서 지금 이게 비에 지금 많이 생깁니다. 저희는 올해 좀 이쪽 지방 저희 과원은 좀 늦는 편입니다. 추위도 다른데 저희 지역의 다른 밭은 눌루리하게 익어가는 밭도 있는데 많이 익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아직도 추위가 이제 색깔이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담은 지금 이렇게 한창 잘 익고 있습니다. 도담도 저 의성이나 김천 쪽에는 다 땄겠죠. 타 지방에는 남쪽 지방에는 벌써 다 수확을 했을 겁니다. 마지막 수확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 도담이 지금 잘 익고 있는데 이렇게 색깔도 잘 나고 익고 있는데 굵어져서 지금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도 드디어 이번 비에 끝까지 버티다가 이번 비에 또 이렇게 오네요. 그런데 이런 그 열과 오는 것을 어떻게 방지를 하느냐. 평상시에 칼슘제를 저희 같으면은 추위 같으면 한 4번 정도, 도담도 한 4번 정도 이렇게 칼슘제를 주는데요. 칼슘제를 주면서 엽면 시비용으로 칼슘제를 좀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 땅에다가 비료 쪽으로 좀 뿌려서 이렇게 시비를 나무 밑에다 뿌려서 비료로 이렇게 칼슘제를 뿌려서 이렇게 시비해 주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동시에 같이 해주면 더 좋습니다. 평상시에는 그렇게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열과가 오기 전에 과일이 익어갈 때 이제 열과 예방을 위해서 열과 제로라고 있습니다. 열과 제로라고 열과 방지약이 나와요. 그걸 좀 갖다 뿌리시면 효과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내일 주위 쪽에 좀 뿌려주려고 그럽니다. 지금 도담은 이제 약을 끝나 가지고 도담은 이제 어차피 어쩔 수 없습니다. 도담은 뿌릴 수도 없고 이대로 떨어지는 거 그대로 두고 또 그냥 따내야 되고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열과가 오늘은 왜 오는지, 열과는 갑자기 수분을 많이 빨아들이면 과일이 익을 적에 수분을 많이 빨아들여서 열과가 오는 겁니다. 이래 터지면은 결국은 세균이 들어가서 얘는 버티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이렇게 썩어서 다 이렇게 썩어가요. 결과적으로 전혀 쓰지 못하는 과일이 되고, 그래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열과 방지는 평상시에 칼슘제 뿌려주면서 조금씩, 관리를 단단하게, 과를 단단하게 해줘야지. 그러니까 과를 단단하게 해주면 칼슘제를 뿌리면 눌러주는 거니까요. 단단하게 되죠. 가지도 그렇고 잎도 그렇고. 그러면서 열과 방지가 좀 되면서, 그 다음에 열과 오기 전에 열과 제로라고 그 약을 좀 갖다가 뿌리면은 열과가 훨씬 덜 할 겁니다. 효과가 아주 있답니다. 그거는 저도 내일 그걸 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열과가 오는 과일들은 과원에 다니시면서 이렇게 떨어지거나 나무에 달렸거나 하면은 빨리빨리 따내셔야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 균을 물고 있어서 이렇게 과일이 어차피 갈라지면은 벌레가 이렇게 들어가고, 벌레가 들어가면서 균이 들어가요. 균이 들어가면 과일이 급작스럽게 썩어 들어갑니다. 썩어 들어가면은 과일이 썩은 과일을 나무에 달아놔가지고 좋을 일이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열과 온 걸 찾아서 저희도 한번 이렇게 나무에 살펴보면서 한번 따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열과 온 것들이 찾아다니면은 상당히 있습니다. 그럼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열과 온 걸 이렇게 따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병도 과일이 익을 때쯤은 다른 병이 이제 나방이나 노린재가 찝어 가지고 이렇게 병이 걸린 그런 자두는 다 따내는 게 좋습니다. 빨리빨리. 여기 보시면 열과가 와가지고, 열과 왔죠? 열과 와가지고 균이 들어가서 이렇게 썩고 물이 질질 흐르고 이렇게 이런 거는 빨리 따내야 됩니다. 빨리빨리 따가지고 멀리 버려야 됩니다. 열과 온 게 많습니다. 예, 가끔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예, 이런 거는 아주 심한 거고, 열과 온 게, 아, 여기도 열과 왔네요. 자, 이럴 때 여기 보면 살짝 이렇게 열과 와가지고 갈라져 있죠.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이런 거를 빨리빨리 따내야 돼요. 어차피 이건 놔둬봐야 여기에 균이 들어가서 또 썩어서 저렇게 됩니다. 저렇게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따내야 됩니다. 열과 온 거는 균이 들어가서 먹을 수도 없고 버려야 됩니다. 어차피. 예, 그래서 열과는 좀 관리를 철저히 해도 열과가 올 수가 있습니다. 과일 수확기에는 이 열과가 어쩔 수 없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잘 익어가고 있는 과일에 열과들이 지금 비가 오고 하면은 해마다 이게 또, 예, 연례 행사 중으로 한 가지입니다. 이것도, 예, 저희 가원에도 드디어 여태까지는 안 보이더니 이제 도담이 거의 다 익어가니까 거의 다 익어갑니다. 지금 도담이 거의 다 익어가고 내일 모레부터는 따야 되는데, 예, 따서 수확을 해서 지금 주문 들어오신 분들 미리 미리 주문 들어오신 분들부터 택배로 다 보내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열과가 지금 열과가 오네요. 예, 과일은 아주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잘 익어가고 울긋불긋하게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죠. 지금 햇볕이 비쳐서 영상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하여튼 열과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과일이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색깔도 좋고 이제 햇볕을 며칠 쬐고 나면 맛도 상당히 좋아질 듯 합니다. 어제 제가 하나 따서 먹어보니까 어제 그저께죠. 그저께 저희가 6시 내 고향 영양 특집으로 8월 26일 날 방영할 촬영을 어제 그저께 저희 자두밭에서 수확하는 과정하고 이렇게 몇 가지 촬영을 했습니다. 했는데 그때 따서 먹어보니까 비가 한 일주일가량 그렇게 왔는데도 저희 자두는 굉장히 달더라고요. 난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비가 와서 자두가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아주 맛있고요. 아직은 예, 이 자두는 따서 후숙을 좀 시켜서 드시는 게 점점 신맛보다 단맛으로 이렇게 맛이 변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신맛이 많고 그러다가 도담하고 추희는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도담은 좀 더 달죠, 추희보다. 추희는 특히 처음에 과일을 수확을 하면은 신맛이 좀 더 나고, 그러면서 이제 따가지고 후숙을 시키면은 점점 점점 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맛이 나요. 그래서 저는 안내장을 넣어드립니다. 4일에서 7일 동안 상온에서 후숙을 시켜서 과일을 드십시오. 이렇게 그렇게 드시면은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좋고 제가 먹어봐도 맛이 아주 제가 만족할 만한 그런 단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잘 익고 있어서 이때 열과가 오면은 1년 농사를 열과 피해로 한 번에 그냥 다 이렇게 따가지고 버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아깝긴 합니다만은 이쪽 칸으로 또 한번 가볼까요? 예, 하여튼 열과가 오는 거는 요것도 자연현상이거든요. 자연현상이고, 열과는 제가 보면은 토질에 따라 또 더 많이 올 수도 있어요. 열과가 토질에 따라서 많이 올 수 있는 것이 왜 그러냐면은 그 사질토에는 열과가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과든 자두든 과일을 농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식재를 아직 안 하시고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사질토에는 과일나무를 안 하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사질토에는 열과도 상당히 많이 옵니다. 왜 그러냐면 사질토는 여러분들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을 갑자기 빨아들였다가 갑자기 뱉었다가 가물 때도 빨리 빠지기 때문에 상당히 빨리 가뭄이 옵니다. 그리고 비가 왔을 때도 물이 빨리 스며들기 때문에 확 빨아들여요, 나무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흙이 토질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열과가 더 많이 생깁니다, 사질토에는. 그런 거는 일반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농사하시면서 알고 계셔야 되니까, 그런 점을 알고 농사를 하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과일이 도담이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는데, 오늘은 또 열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또 몇 가지, 또 열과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열과 대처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땅에는 열과가 많이 오는지, 요 한 세 가지 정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 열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